골로새서 삼 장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죠. 다 같이 함께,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느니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 예수님의 영광 중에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야 되겠죠. 부끄럼 없고 점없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야 될 거예요. 그런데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밖에서도 새듯이 이 땅에서 영광스럽지 않은 사람이 주님 오시는 그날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설 수 있을까요? 이 세상에서 영광스럽게 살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 오시는 날에는 영광스럽게 그 앞에 설 수 있겠냐고. 그렇지 않겠죠. 이 땅에서 영광스러운 성도가 주님 오실 때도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영광스러운 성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그냥 영광스러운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반대의 모습을 생각하면 좋아요. 추하고 더러운 성도들의 모습들, 그죠? 전철을 탔더니 권사님 불러갖고 빈자리를 그냥, 그냥 남들 다 서 있는데 막 그 자리를 막 채워요. 권사님이라는 말만 안 했으면 딱 좋았는데 그 권사님과 권사님을 부르시는 그 성도 두 사람의 모습이 영광스럽습니까? 추합니까? 그런 거예요. 막 욕을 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또 이렇게 막 어디 가면 막 어디서 막 떠들면서 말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가만 귀 기울여보면 막 권사님, 집사님 막 그래요. 그러면서 막 누구 욕을 해. 욕을 해. 막. 아마 자기 교회 누군가 얘기하는 것 같아. 막 아이고 그 사람 아주 못 쓰겠어 막 얘기해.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영광스럽습니까? 추합니까?
그렇다면 반대로 영광스러운 성도의 모습은 뭘까요? 작으나마 사람들을 이렇게 성칭찬해주고, 작게나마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주고, 작게나마 다른 사람들을 섬기려고 하고, 가진 거는 많이 없지만 나누려고 하고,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만 사람들 앞에 친절하고 사람들을 높이고, 뭐 이런 게 영광스럽지 않아요? 영광스러운 성도의 모습은 그런 거 아닐까요? 세상에서 무슨 유명하게 되고 무슨 성공하고, 여러분 그게 영광스럽습니까? 우리 그동안에 다 겪어왔잖아요. 예전엔 그게 영광스러운 사람인 줄 알고 막 간증도 하고 다녔어요. 요즘 황무식이라는 사람도 아주 무슨 영광스러운 사람인 양 교회 간증하고 다니고 있는데 하는 짓을 보면 전혀 영광스럽지가 않아요. 아, 난 전도사라는 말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 황무식이 전도사라는 말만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것이 그냥 전도사라고 하면서 하는 짓마다 너무 영광스럽지가 않아. 영광스럽지 않아. 가증하고 추하고 그런 모습들이 정말 영광스럽지 않아요. 영광스러운 성도는 어떤 사람이에요? 오늘 우리 말씀을 상고했지요. 뒷부분에 가니까 앞부분에서도 보면 우리 삼 장 우리 어디서부터죠? 삼, 아, 구 절서부터 보면 거짓말하는 거, 팔 절에 보면 분냄, 노여움, 악의, 비방 이런 것들, 거짓말하는 거, 이런 것들을 내려놓는 거죠. 그리고는요, 십삼 절부터 보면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그리고 또 사랑을 더하고 그리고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고 찬송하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 이러한 삶이, 이러한 사람이 영광스럽잖아요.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오히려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려고 하는 그 모습이 참 영광스럽잖아요. 자기는 마땅히 대접받아도 되는 자리인데 대접받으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을 대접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진짜 영광스러운 모습 아니에요? 이러한 영광스러운 모습을 띠야 그게 새 사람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성도들의 모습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돼요? 하, 우리 힘으로 막 하, 우리 거짓을 버리고 분내지 않으려고 하고 악의를 뭐 남을 비방하지 않으려고 막 애를 쓰고, 그래서 막 남에게 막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그 내가 십이 절을 안 읽었네. 긍휼과 자비와 오래 참음 옷 입고, 그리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불만하지 않고 감사하고 뭐 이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데 이게 어디 내 힘으로 돼야지. 나라는 것은 이미 썩은 자인데 나는 안 변한다고 그랬죠. 우린 절대 변하지 않아요. 우린 다만 예수를 믿는 순간에 새 옷을 입는다 그랬어요.
아멘.
새 사람이신, 여기 새 사람은 누구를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새 사람이라는 옷을 우리가 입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들이 자꾸만 이 옷을 입고도 자꾸 못된 짓 하는 거예요. 새 사람을 입어놓고 못된 짓을 해요. 왜 그러는 거예요? 왜 그래요? 이게 자꾸 옷을 벗어. 힘들다고, 불편하다고, 거추장스럽다고, 때로는 무겁다고 이걸 자꾸 벗어요. 그러니까 새 사람을 입었다고 하는데 잠깐 집에다 벗어놓고 오는 거야. 심지어는 교회에다 벗어놓고 가는 사람도 있어. 예배 마치고 집에 갈 때 여기다 벗어놓고 가는 사람. 내가 가끔 이렇게 교회 끝나고 나서 뒤돌아다 보면 뭘 놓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 다 예수님 옷 놓고 가는 사람이야. 예수님 옷 놓고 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이라는 새 옷을 다 벗어놓고 훌훌 털어버리고 그리고 간다니까. 갖고 일주일 내내 지 맘대로 지 뜻대로 살다가 교회 와서는 다시 그 옷 어디 있나 찾아 입는다니까. 그러니 그 옷을 그때서야 찾아 입으려니 그게 도통 입어져야지. 입어져야지. 오늘 우리 이 새 옷을 입는 몇 가지 방법을 중요하게 말씀하고 계셔요. 삼 장 일 절을 보면 첫째는 어떻게 하면 이 새 옷을 자주 입을 수가 있어요? 위의 것을 찾으래요. 찾으래요. 위의 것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힘껏 찾아야 돼요. 찾아야 돼요. 우리의 삶에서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우린 그 문제를, 그 일을 해결하려고 우리는 애를 써요. 이게 우리의 습성이야. 우리의 죄된 습성이야. 늘 우린 그렇게 살아왔어요. 뭐 가령 어떤 어려운 일이 생기면 우리 그 어려운 일을 해결해 줄 사람을 찾아요. 우리 그게 우리의 습성이거든. 근데 이제 우리가 새 사람이 됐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럼 우리 이제 예수 안에서 살기로 한 사람들이에요. 그럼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어려운 일이 생기면 우리는 뭐부터 찾아야 돼요? 예수님부터 찾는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하기를 원하셔? 예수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 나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예수님 제가 어떤 일을 해야 돼요? 계속 예수를 찾는 거예요. 예수를 찾아야 돼요. 두 번째로 우리 여기 보니까 위의 것을 생각하래. 이 절에 보니까요. 계속 예수님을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생각이라는 것이 이게 참 잔망스럽다는 말 하잖아요. 잔망스럽다고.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주 생각이 짧고 가볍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생각을 잔망스럽다 그래요. 그래서 막 행동이 매우 가벼워요. 행동이 매우 가벼워요. 생각이 없어서 그렇다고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전혀 이게 생각이 든 게 없으니까 그냥 기분대로 그냥 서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신앙이 잔망스러워요. 왜? 생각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넣지 않아요. 생각 속에. 자꾸만 우리의 생각에 주님을 넣는 훈련을 해야 돼요. 열심히. 생각으로 자꾸 예수님을 생각하려고 해야 돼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자꾸만 생각하려고 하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 안에 힘있게 들어와요. 아주 능력 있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차지하기 시작해요. 그래서요, 꿈을 꿔보면 알아. 꿈을 꿔보면 우리의 무의식까지, 우리의 깊은 생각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새겨져 있으면 꿈을 꿀 때도 주님과 관련된 꿈을 많이 꿔. 근데 이 우리의 의식 속에 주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꿈이 계속 무슨 개꿈, 뱀꿈, 돼지꿈 막 이런 꿈만 꾼다고. 어, 돼지꿈 꿨네? 그럼 막, 어, 똥꿈 꿨네? 어, 뭐 복권을 사러 가. 이런다니까. 아니, 왜 목사님 꿈을 안 꿔?
말을 안 해서 그래요.
거룩한 사람들은 목사님 꿈이라도 제대로 나타나줘야지. 그죠? 새벽기도를 요즘 안 갔어. 근데 자꾸 목사님이 자꾸 나타나. 아하, 나보고 새벽기도라고 하시는구나. 이 정도는 돼야지. 생각 속에 자꾸 목사님이 생각한 거야지. 그런데 예수 생각으로 자꾸 채워지면 꿈속에서조차도 우리의 삶에 뭔가 꿈속에서 뭘 판단하고 뭔가 어려운 일이 부딪힐 때 자꾸 믿음으로 가. 믿음의 생각을 하게 돼요. 생각이. 예수 생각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주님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 속에 막 파고 들어와요. 파고 들어와요.
그런데 우리의 생각을 너무 다른 것으로 많이 채우니까, 다른 생각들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예수님 생각할 틈이 없어. 예수님의 생각이, 예수님이 내 생각 속에, 내 마음 속에 들어올 틈이 없으니 그리스도의 새 옷을 입을 수가 있어야지. 입어지질 않아. 입어지질 않아요. 주님 생각 많이 하셔야 돼요. 그렇게 안 하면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에서 멀어지면 우린 점점 예수 그리스도는 옷이 안 맞아요. 내 옷이 아닌 것 같아요. 불편해요. 거북스럽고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생각으로 채워놓으면, 예수님 생각이 채워지면 예수님 옷 입기가 너무 좋아. 너무 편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 정도가 돼요. 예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릴 정도가 돼야, 아, 그래도 내가 예수님 안에서 사는구나 라는 걸 느끼죠. 이상하게 예수님 마음을 따라 살면 마음이 편해. 이상하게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지시와 말씀을 쫓아 행하면 이상하게 몸도 마음도 편해. 몸도 마음도. 근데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 생각이 없으면 예수님 말씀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제가 처음에 담배를 끊는데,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자꾸 막, 막 여기까지 막 끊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 생각에서, 마음에서 아멘이 안 돼. 용납이 안 되는 거야. 아니, 이 좋은 걸 왜 끊어야 돼? 어? 안 피워보신 분들 모르죠. 식후에 한 대 피우는 거 얼마나 좋은지. 그죠, 전 집사님? 화장실에 가서 피면 더 좋지. 화장실에서 피고 있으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 근데 끊으래. 아니, 피우지 말래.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제가 말씀을 읽어가며 예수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이 그리스도의 이 지시와 감동이 여기 깊숙이, 아, 맞습니다. 받아 끊어야 되겠네요. 끊어야 되겠어요. 왜? 내가 주님과 멀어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데 그 예수님의 사랑하심 속에 내가 더 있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 담배를 피우니까 그게 방해가 돼요. 여기서 깊이 인정이 되니까 기도도 진실하게 하게 돼요. 끊게 해주세요. 끊게 해주세요. 그래서 끊게 됐어요.
뭐든지요, 예수님 생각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진짜 어려워집니다. 어려워져요. 생각이 채워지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가 어려워요. 들어올 공간이 없어져요. 생각부터, 이 머리부터 열어야 가슴도 열리지. 머리부터 열어야. 그러니까 생각에서부터 많이 해야 돼요. 생각에서부터. 그래서 예배를 자주 드려야 되고, 그래서 말씀을 자주 봐야 되고, 그래서 자주 기도해야 되고, 그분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채워야 돼요. 그러면 마음이 어느 순간 열리기 시작해요. 마음이 열려요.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마음이 생겨요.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뜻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게 돼요. 이렇게 되면 세 번째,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예수 생명이 내 안에서 이제 막 꿈틀거리기 시작해요. 예수 생명이. 처음에는 주님의 말씀이, 처음엔 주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서 막 이게 찾아옵니다. 단발적으로 찾아와요. 그런데 이게 계속되면요, 이게 힘써 그렇게 생각해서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이, 그리스도라는 인격이 우리 안에서 우리 안을 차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사람을 칭찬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진짜 사람을 긍휼히 여겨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정말 기쁨으로 나누게 하세요. 내가 예전에는 어렵게 했어요. 순종을 했어요. 내가 진짜 밉지만 난 너한테 주고 싶지 않아. 그러나 주님이 하라니까 하는 거야. 예전에 이랬다고요. 그러나 그 생명이 차기 시작하면 이제는 그게 자연스럽게 돼요. 아니, 내 안에 계신 주님이 그걸 하게 하세요. 기쁘게 하세요. 기쁘게. 예배도 처음에 예배에 집중하기 참 힘들어요. 그죠? 우리 함정수 성도님, 우린 잘 모르잖아요. 예배를 드리는 게 늘 드리는 일이니까. 근데 이제 얼마 안 됐으니까 여기서 쓰는 용어들이 다 새롭잖아. 별로 안 들어본 얘기들이 막 하고 막 풍성함이라든가 뭐 이런 얘기를 여기 잘 안 먹혀. 안 먹힐 거예요. 이해해요. 그래서 함정숙 집 권사님 성도님이 올 때는 제가 어떻게든지 세상 말로 하려고 애를 쓰는데 안 돼. 내가 여기서 이렇게 살아다 보니까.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고는 싶으나 잘 안 돼. 근데 이게 조금씩 조금씩 처음에는 그게 생소해요. 주님의 말씀이, 주님의 생각이 나한테는 잘 안 들어먹혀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자꾸만 받아들이려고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그분을 생각하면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고, 그러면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앉기 시작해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나를 차지하는 진짜 내 생명의 주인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제는 예배를 처음에 드릴 때는 정말 집중해서 드렸어요. 정말 딴 생각 안 하려고 막 열심히 막 무릎을 꼬집어가면서 드렸다고요. 저희가 처음에는 얼마나 졸리든지 막 안 좋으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몰라요. 그렇게 애를 써가면서 막 졸음을 막 물리쳐가 예배에 집중했는데 생명이 안에 들어오면 어? 나는 가만히 있는데 이 계신, 이 안에 계신 생명이 막 얼마나 열심인지 몰라. 그분이 얼마나 열정적인지 몰라. 그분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 막 뜨거운 마음을 갖고 계신지 몰라. 그분 따라가요. 그분을 쫓아 내가 그냥 앉아 있는 거야. 그분이 지금 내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거야. 그분이 내 안에서 지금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거야. 그분이 내 안에서 막 하나님을 기뻐하고 있는 게 내가 느껴져요. 내가 그걸 봐요. 그게 영광스러운 성도들의 모습이요. 영광스러운 성도들의 모습이지. 우리 그렇게 여러분과 제가 다 영광스러운 성도로 주님 오실 때 그 영광의 주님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다 함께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힘써 주님을 찾아요. 삶 속에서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삶 속에서. 언제나 그분한테 물어야 돼. 언제나 그분을 찾아야 돼. 그분의 뜻을 물어야 되고, 그분이 어디를 가시는지, 그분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계속 그분을 찾아요. 그분 놓치지 말아요. 자주 놓치면 안 돼요. 예수님 놓치지 않도록 힘써 주님 찾고요. 그분을 생각하세요. 그분의 십자가를, 그분의 사역을, 그분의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생각을 많이 해요. 그냥 예수님 생각. 예수님 생각 많이 하면 서로가 닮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생각이 내 마음을 열고 내 마음속에 예수 생명이 이 안에 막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 생명이 나를 움직이기 시작해요. 예수 생명이 나를 가만히 있게 안 하셔요. 가만히 있게 안 하셔요. 그 생명이 나로 하여금 남을 칭찬하고 남을 섬기도록, 나누도록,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도록, 어쩔 때는 그 생명이 누군가를 위해 죽을 수 있을 만큼 희생하도록 이끄셔요. 이끄신다고요.
그 생명이 내 안에서 기뻐하고 만족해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행복해요. 아무것도 아닌데 만족해요. 그 생명이 만족스러워한다고 예수님이. 그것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누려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건 우리 신앙생활에, 경건의 생활에 힘쓰는 길밖에 없어요. 힘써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음으로 우리 다 예수 생명으로 가득 찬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귀하신 주님, 주의 생명으로 가득 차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살다가 영광스러운 주님의 사람으로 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추하고 부끄럽고 죄 많고 악하기 짝이 없는 저희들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옷을 입혀 주셨기에 새 옷 되신 주님을 힘써 찾고 생각하며 그 새 옷 되신 주의 생명으로 가득 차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힘써 주님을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삶 속에서 힘써 예수님을 찾을 때 만나 주시옵소서. 찾아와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그래서 예수님의 생각이, 생각, 생명이 우리 심령 속에 차고 넘쳐서 예수님 생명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만족하며 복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이 한 주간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복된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역사가 한 주간 사랑 모든 성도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